이런 카메라 왔을 때 우리가 잘해줘야 돼. 뭔가 리액션도 좀 해주고.
저기를 한번 찍어주세요. 저기.
저는 괜찮아요. 우리 애들 많이 찍어줘.
아, 피하는 거 봐.
이런 카메라 왔을 때 우리가 잘해줘야 돼. 뭘 피해 임마. 코치님이 나오면 뭘 의미가 있냐. 니들이 상품이 돼야지. 어? 니들이 잘해야지. 그러니까 카메라에 어필 좀 한 번씩, 어필하는 시간 한 번씩 가질까요? 던지고 멋있는 포즈.
오케이.
카메라 보고.
코치한테 가겠습니다. 네.
코치님한테 한다고 딱 영상 보고 한번. 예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
와, 좋아. 오늘 다 왔다. 아, 아. 축구에서 골 넣는 줄.